세상에는 수많은 직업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나의 직업을 찾는 것은 쉽지 않죠. 다음 세대들이 꾸는 꿈이 곧 우리의 미래가 되기에 저희 헤세드의 존재 이유는 그들을 서포트하는 것입니다.
아, 잠깐, 잠깐만. 이거는 헤세드 스타일이 아니야.
하나, 둘, 셋,
그렇지, 그렇지. 이게 바로 헤세드지. 딱딱하지 않게 그냥 훅 들어가서 청소년들과 하나가 되는 거야. 헤세드에서는 프로그램 기획부터 진행까지 다. 각종 공모전 준비, 어울림 마당, 키트 제작, 도박 문제 예방 공모전, 직업 탐구 놀이책 제작, 진로 프로그램, 기관 협력 프로그램, 그리고 어린이날 부스 운영까지. 이 모든 걸 사회복지학과, 상담심리학과, 청소년학과, 그리고 교육학과까지 이렇게 전문성을 갖춘 대학생들인 만큼 동아리 운영에 대한 관심과 애정이 쭉. 야, 이게 헤세드야.